사실 좀 가볍게 야유회? 이런 느낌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음,
망년회.
아,
음. 그냥 키워드 하나 딱 던져두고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취향 갈드컵 먼저 한번 해볼 건데, 수용 가능한 취향의 기준을 좀 얘기해보려고 합니다. 약간 좀 이상성형이라고 해야 되나? 뭔가 좀 그 취향에는 되게 다양한 취향이 있잖아요? 근데 어디까지 수용 가능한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너무 범위가 넓지 않아요?
아.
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왔어요.
이게?
제가 키워드를 좀 준비해봤는데, 첫 번째, 수인과 furry입니다.
네.
나는 수인 좋은 것 같아. 꼬리, 꼬리에 로망이 있지 않나요?
맞아.
어.
이거 귀랑 꼬리가 너무 뭔가 귀엽지 않아요?
근데 그
아니 거기다가 수위는요 냉정하게 카테고리가 따로 있잖아요.
네.
네코미미 이런 식으로.
어?
얘는 따로 아예 카테고리까지 완벽하게 들고 있는 나름 메이저죠.
네코미미가 뭐야?
아 근데 그 수인은 그게 있어. 꼬리가 준 그게 있거든? <laughs> 꼬리가 어디에 있냐에 대한 그런 로망이 있단 말이야?
아, 등에 있냐.
이 약간 그 상상력을 자극하는 그런 게 있다고.
음,
오, 이거 좋다.
자 근데 자 근데 이제
<laughs>
어.
수인까지는 오케이긴 해요. 근데 furry부터가 좀 빡세요.
예.
그럼 여러분들은 어떠세요, furry?
솔직히 난 저는 디즈니 세대라
하긴 뭐 그쪽에서 많이 나오긴 하죠.
음.
그냥 이게 디즈니 동물이다 이러면은 동물 친구들이라면 괜찮은데 이름이 furry로 바뀌고 나서부터 좀 이상해졌어, 취급이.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상하게 얘네들이 소비 방식이 변했어요.
음.
그러니까
<laughs> 중국 쪽에서요. 법으로 이제 역해 이런 거 까면은 문제가 되는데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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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그래서 그래서 요즘 젠존제나 이런 게 그렇게 많이 낸다고 하더라고.
오.
그래서 털 달고 귀 달고.
규제를 피하기 위해서.
로리케 내고 싶은데 로리케 못 내니까 나이 오백 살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내는 것처럼.
근데 중국 쪽에서 굉 아야 검은 신화 오공도 furry라면 furry 아님?
<laughs> 손오공이 furry다.
이거
아.
손오공은 furry가 맞죠?
이거는 조금 딥한데? <laughs>
걔는 furry가 맞아요.
그래서 furry는 취향 존중하신다와 안 한다의 파 한번 들어볼까요?
어, 전 존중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 저는 저는 항상
어, 존중한다.
가능하다고?
저한테 영향만 안 가면 존중할 수 있음.
그럼 가능 불가능으로 한번 얘기해보죠.
불가.
<laughs>
되겠네 이거.
야, 지금 멜리진 띄워놓고 가능이라 그러면은 씨발 한 두세 개 걸릴 것 같은데? furry만 걸리는 게 아니고.
맞네. 야 최소한 그 씨.
아 그러네. 약간 여러 가지 의미로 걸릴 수 있겠네. 나는 근데 furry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디서 그 매력을 느끼나 좀 궁금해.
생각보다 애니메이션 같은 거라든가 영화 막 이런 거에 대해서 수인이나 furry에 대해서 우리가 은근히 노출이 많이 돼 있어요.
어.
어느 순간 이제 그 세일즈 포인트가 바뀌어 버려가지고 이게.
그러니까
어, 바뀐 이유가 있긴 해. 포박이들 때문이긴 하거든요.
<laughs>
어 근데 맞는 것 같긴 해.
뭐가 문제지 대체?
제가 준비한 다음 게 이제 포켓몬인데 이 포박이들에 대해 한번 <laughs>
아.
포켓몬 쪽에서도 대놓고 노린 거긴 해. 그 설정상 그 있음. 그 설정 애초에. 도서관에서 가디안과 옛날에 잊어져 맺혀져가 맺어져 가지고 그것도 터지면서
네? 넌 그걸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? 별로 알고 싶지 않은 지식이 들어온 것 같아 지금.
옛날에는 포켓몬이랑 사람이랑 결혼했다
<laughs>
어 동등해
그랬음.
뭐?
동등했기 때문에 결혼했다.
어, 그런 게 있었어. 설정.
네 맞음 맞음.
어어어.
실제 있음.
어, 너무 딥한데 이거? 오케이. 포켓몬 얘기 끝났나요?
아니 좀 더 좀 더 아니 이거는 확실하게 한번 가보죠. 그래서 순망님 그 이어롭 때문에 포켓몬까지는 인정한다.
아니 그렇게 소비되어 있는 짤들이 이미 많은 걸 보면은 파이가 크.
순망님 포박이에요?
그냥 딱 말하세요. Yes or no.
그렇지.
<laughs>
가능 or 불가능.
그렇지. 중요한 건 이거지 지금.
아니! 엄마 나 집 가고 싶.
아니 근데 확실하게 알았어요. no면 no라고 했겠지.
그치.
음.
맞지.
축하드립니다. 예.
넘 넘어갈까요? 포켓몬?
야.
열려 있네요.
오케이. 그러면 사실 좀 해명하고 싶어서 가지고 온 주제가 있는데 <laughs>
이쿠롬님의 전문 분야잖아 여기.
다른 사람 얘기 좀 들어보죠 좀.
아 절대 엔티알을 허용할 수 없습니다 저는.
제가 얘기한 제가 이게 왜 와주게 됐냐면 제가 얘기했던 엔티알은 전 매튜라는 친구를 좋아했어요. 근데 그거 솔직히 얘기하면은 그 여자애가 스탠스가 좀 이렇게 소라였나? 걔가 좀 이상했어. 그러니까 매튜는 잘못이 없다임.
년 아니에요?
아니지 쌍방인데 둘 다 병신이에요.
<laughs>
아, 좋아하는 여자를 빼앗기는 용이랑.
그 여자애가 어떻게 했는데요? 설명 좀 해봐요.
여자애가 이제 이, 이 테일이란 친구와 매튜의 사이에서 이제 간 본 거죠. 근데 이제 양보를 한 거죠. 금태양답게 뺏은 거임. <laughs>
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겁니다.
쌍년.
썸은 테일이랑 타고 결혼은 매튜랑 했음.
그러니까 그거 그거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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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야.
예.
난 너무 억울해. 나 얘기하고 싶었어.
아니 근데 그 근데 그때 본인이 말한 건 엔티알도 순애란 말이 있었잖아요.
예?
아니 그러니까 엔티알이 순애다 이게 아니라 음.
말 잘 골라야 돼요.
<laughs>
님들 잘못하면 저처럼 포박이 됨.
아 불륜이 아니라 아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? 이거 설명을 좀 딥하게도 괜찮을까요? 좀 약간 딥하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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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니 그냥 설명 딥하게 하지 말고 님 엔티알충 하세요 그냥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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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<laughs>
아, 현실 절대 아님. 그러니까 일단 현실 아닌 거 무조건 깔고 가셈. 약간 애니 같은 거 볼 때
나는 엔티알판 아니고 아무튼 분탕충이다.
아니 그냥 전 분탕을 좋아합니다. 네.
그게 엔티알보다 더 쓰레기 같아요.
뭐지?
<laughs>
그러니까
땡.
애정캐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한번 한 사람씩 애정캐 한 번씩 얘기해볼까요?
저는 엑시아랑 라플라스를 제일 좋아하긴 해요. 그래서 크, 크게 덕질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음. 약간 씹덕겜을
뭐라고요?
뭐 덕질 안 하면 무슨 재미로 사는 거지?
해볼 일이 없었어.
그
아, 다 죽었어요.
뭐라?
로스트아크 애는 제일 좋아하는 애 누구예요?
다 죽었어요. 제가 좋아하는 애들은.
어, 어우 씨.
죽었어?
어, 스토리상으로 다 죽어요. 제가 좋아하면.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저 약간 아저씨 쪽 좋아함.
에?
아 아저씨 취향.
아 근데 뭔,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.
아, 중년
아저씨 느낌?
약간 은, 은혼 애도 곤도 좋아했고.
취향.
원래 저분 취향이 그 유부남이라고 듣긴 했어요.
음.
뭐야, 그럼 엔티알이랑 다를 게
미친놈 왜?
유부남이요?
없잖아. <laughs> 근데 아저씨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예요, 순망님?
모르겠어요. 그냥 늘 좋아했던 막 가수도 막 김태우 좋아하고.
아니 근데 나도 근데 저거 인정하는 게 나도 그 중년 남성도 깐지나지 않음?
중후한 매력인가?
그러니까 남자로서 그냥 멋있어 보이니까 그런 게 있잖아. 이렇게 늙, 늙더라도 저렇게 늙고 싶다 약간 그런 느낌?
아, 중년간지. 앤더슨 같은 느낌이구나.
아, 앤더슨 좋아요.
어, 앤더스 같은 느낌.
앤더슨이라고 하니까 딱 와닿는다. 난 여자든 어, 여자든 남자든 어린 게 제일 좋은데. <laughs> 아까 그 막 많이 영한 게 아니라 그냥
많이 영한 거 좋아하지 않아요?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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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쿠롬 그 이쿠롬 원신 최애캐가 방랑자 아니었나?
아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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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이제 이제 안 좋아해요. 근데 저는 또 애정캐는 또 다름. 저는 애정캐는 베이모스임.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여성 캐릭터들은 약간 좀 뭔가 애정캐로 둘 때는 약간 저만의 기준이 있거든요. 베이모스 그리고 로산나 이런 언니들.
쟤, 쟤가 아까 딱 말했던 디지몬의 소라 같은 애야. 어? 썸은 테일이랑 타고 결혼은 매튜랑 하네.
<laughs>
그 봐봐.
아, 그러니까 연애랑 결혼은 다른 거잖아.
어?
아,
아니야, 솔직하게 얘기해. 잘 얘기하지 말고 솔직하게 해봐.
<laughs>
연애할 거면은 도로시 같은 애랑 하고 싶긴 함. 슈엔이나.
진짜
슈엔?
어?
빡세다.
슈엔이요?
그러니까 그거 제가 예전에 얘기한 적 있잖아요. 그런 슈엔 같은 친구들 약간 성격 지랄 맞은 애들 있잖아요. 그런 친구들을 내 걸로 만들어. 그 다음에 그 다음 상상에 맡기겠습니다. <laughs>
아 쉽지 않네. 어.
어.
난 진짜 모르겠다.
와,
아니 님들 예전께 얘기해보셈. 나만 얘기하지 말고 님들도 얘기해보셈.
아
그 다음에 뭐 내
철저한 S네.
마다 마다님 궁금한데 뭐 이런 게
저요? 저는 그저 귀여운 애들 위주로 좀 좋아하긴 하는데 이게 좀 그런 게 있어요. 나 되게 귀여운 애를 좋아한다 그러는데 막상 뽑아보면은 애들 좀 다 커. 아니 뭐 우이, 미카, 호두?
커요.
호두는 완전 빈유인데?
약간 취향이 일관되지 않은 느낌이 외모만 따지는 게 아니라 캐릭터 이거 서사 같은 거 보고 딱 그때가 달라진 느낌.
저는 약간 좀 서사파긴 합니다.
저는요 다들 아시겠지만 뭐 드레이크 좋아하고 최근에 이상형 월드컵 했는데 드레이크 제외하고 보니까 마스트더라고요. 마스트.
마스트.
예.
그
그리고 이제
마스트
참자신인가?
참젓? <laughs> 참젓이 뭐야?
어.
아 이거 가짜가 있어요 거기? 없잖아.
근데 약간 앨리스 이런 애들 약간 참젓 아닌 것 같아. 모양 너무 예뻐.
맞아. 나 그거 공감해.
뭔지 알지? 뭔지 알지? 어!
그런 의미구나.
약간 물방울 모양이잖아. 물, 물방울 모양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어, 약간 그런 느낌이야.
아.
쳐줘야 돼.
어, 약간 저저 약간 포교 느낌?
어.
뭐?
그러니까 어 되게 그 현실성이 있는.
어. <laughs>
그런 것까지 보면서 애정캐를 정하는 거야. <laughs>
아니,
레전드.
근데 애정캐는 사실 그러잖아요.
그
그런 거 막 거르고 거르고 걸러서 나만 애들 아니야.
맞아. 그래서 그 얘기를 했었어. 애정캐가 될 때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냐? 난 서사를 좀 많이 봐서 스토리가 어떻게 녹여져 있냐가 좀 중요한 것 같아.
저는 약간 이 캐릭터에 공감하고 이입할 수 있는지를 보는 듯.
자기 투영?
어, 감정 이입하고 동질감 느끼는 게 애정캐 요소, 요소인 것 같아요, 저는.
오.
순망이 순망이 그러면 있잖아요.
음.
어.
자의탁할 수 있는 포켓몬은 뭐예요?
이
욕, 욕, 욕.
쌍욕할 뻔했다 진짜.
순망님이 자의타기로 했잖아요. 저는 그 반대 같음. 내가 부족한 부분, 없는 부분, 이게 이걸 가지고 있는 캐릭터를 생각해보면
아.
아.
드레이크랑 마스터 같은 데 좋아하는 이유가 약간 가만히만 옆에만 있어도 약간 재밌을 거 유쾌할 것 같은데 그런 애 좋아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인 것 같아.
맞네. 음. 음, 이상향을 좋아하는.
아니 근데 고녀님 약간 취향 그 약간 어린 친구들 아니에요? 제가 알기로는 브라운더스트에 그 어린 친구들만 collecting 하시더라고요.
올컬렉이 올컬렉. 저거 가지고 있다고 농취급을 하는 거야. 어?
혹시 풀도를 농캐만 했다거나 그러진 않나요?
좀 많던데?
아, 다 갖고 있어. 다 가지고 올컬렉입니다. 올컬렉 그냥 진짜.
음.
음.
그거 약간 그거 아니야? 숨기기 위한
아.
야, 야 그거
너의 취향을 숨기기 위해.
아니야 근데 아니 근데 제가
야 그러면은
아, 연막.
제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. 이거는 제가 고뇨랑 명조 그 정실 티어 리스트를 할 때 느낀 건데
응. 응.
예.
고뇨는 큰 거 좋아합니다. <laughs>
<laughs>
아, 그래요?
야 근데 농구가 낫다 저게 차라리.
탈출했구나.
어, 차라리 저게 낫다 야.
예.
빵단이야.
확실해요.
음.
아,
어.
아 근데 남성분들은 무조건 가슴 큰 게 좋으신가요?
보진 않았대 잘.
한 명씩 한번 얘기하면 고뇨는 어때? 고뇨는?
아, 나는 그냥, 그러니까 크기는 안 봄. 그냥 그냥 그 캐릭터를
응.
아, 그 쉐입을 본다?
보지 전체적인 전체적인 밸런스를 보지 그 큰 거만 보진 않음.
아이 구라치지 마셈.
어.
니 저번에 도기 볼 때 도기 그 가슴이 서사라며.
아니 맞잖아.
<laughs>
아니 맞잖아.
서사 주머니야?
가슴이 개연성이라.
맞잖아.
오케이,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. 즐거웠습니다. 와.
네.
이야.
예.
재밌었습니다.
에이, 수고하셨어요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
고생하셨고 다음에 뵙시다.
에, 갔어요.
네.
예.